예, 에스더서 구 장 말씀. 예, 아달을 어, 십삼 일에, 예, 열두째 달 십삼 일에 이제 유다인들이 예, 도륙당하는, 진멸당하는 예, 그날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바뀌어서 그날에 예, 유다인이 이제 유다인을 헤아려오는 악한 자들을 도륙하는 그날이 되었습니다. 예, 악한 하만은 높은 나무에 매달려, 어, 매달리는 신세가 되었고, 이제 그의 열 아들, 그의 열 아들도 이제 사망합니다. 함므다다의 손자 하만의 열 아들이 죽임을 당하고 그들의 시체가 이제 높이 매달리게 되어지는 이런 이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곳곳에 유다인들이 예, 유다인을 헤아리는 세력을, 대적들을 이제 도륙하는데 그 숫자가 칠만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십삼 일에 연장하여 십사 일에도 수산성에서는 예, 유다인의 대적을 도륙할 수 있는 어, 날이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날에 오백 명이 추가로 또 어, 사망하는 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참 이렇게 이 날은 어, 참으로 어, 놀라운 날이었습니다. 예, 역전의 날이었고 유다인의 승리의 날이었습니다. 이 아달을 십삼 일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하여 십사 일과 아달을 십사 일과 십오 일에 유대인들이 부림일로 정하고, 예, 또 잔치를 열고 기뻐하고 이 날, 이 날을 기념하기로 하였습니다. 부림은 부르라는 이제 제비, 예, 제비 뽑기하여 이제 하만이 이 아달을 십삼 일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비 뽑다, 예, 제비와 관련된 그 용어가 이제 부르인데, 그래서 이제 부림일이라, 예, 그래서 부르일이라 이렇게 예, 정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날은 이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어지는 이 날이고, 이 날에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이런 이제 아름다운 축제의 날로 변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음, 또 다시 한번 조서를 내려, 어, 이 제왕의 조서를 내려 이 부림일을 기념할 것을 이제 명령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것에 또 어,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이제 동참하게 되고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이제 악의 대적의 세력, 하만의 세력을 물리치는 어, 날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날은 이제 복음의 날과 같습니다. 예, 복음이 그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날이고 애통이 변한, 변하여 길한 날이 되는 그 날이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 죽으시고 부활한 그 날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사단 마귀가 무너지는 날입니다. 사단 마귀가 결박당하고 사단 마귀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지 않고 이제는 이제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어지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예, 믿는 자마다 다 하나님의 그 권세와 통치 아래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 복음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복음은 이제 기쁨의 날이기도 하고 또 슬픔의 예, 심판의 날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믿는 자는 기쁨에 참여하지만은 복음을 믿지 않는 자는 이제 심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양날의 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을 받아들인 자는 이제 잔치집에 참여하게 되지만은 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은 이제 초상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기쁨과 슬픔이 갈리는 그런 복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세상의 나라와 세상의 악의 세력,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은 마침내 심판을 받습니다. 예, 애굽의 바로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놓지 않고 대적하고 해방하고 종으로 삼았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마침내 애굽의 모든 장자와 초태생이 사망할 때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게 되어집니다. 놓아주려고 놓아준 게 아니고 힘이 붙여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놓아주게 된 것입니다. 예, 그날은 심판의 애굽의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그 백성은 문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예, 그 심판을 안전하게 지나갔지만은 죽음의 심판이 지나갔지만은 애굽의 사람들 장자들과 초태생에는 이제 죽음이 닥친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광야 민수기 십일 장에 나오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하였을 때 우리 하나님 불뱀을 보내고 불뱀에 물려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을 때, 예, 그래서 어, 죽어가는 이들을 구원하는 해법으로 이제 예, 장대 위에 놋뱀, 불뱀을 달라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고, 모세는 아, 장대 위에 놋뱀을 높이 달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장대의 놋뱀을 쳐다봤을 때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장대 위에 높이 달린 에, 그 놋뱀, 놋뱀은 바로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어, 높이 달려 피 흘려 죽으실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을 보면 이제 뱀은 사단 마귀를 의미하고, 그래서 이제 사단 마귀에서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 이제 그날에 모세의 말대로 높이 달린 장대 위의 놋뱀을 바라봄으로, 다르게 표현한 믿음으로 그 죽어가던 자들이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쳐다보지 않는 자는 사망에 들어갔지만은 쳐다본 자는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망과 생명의 그 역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영생을 선물로 얻게 되지만 바라보지 않는 자는 마침내 심판을 받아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복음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바사 시대에 악한 하만이 유다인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계획이 있었는데 역전이 되어져서 하만과 그의 연라들과 그에 관련된 그 관계된 자들이 다 멸망에 이르는 예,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아말렉 족속과 내가 대대로 싸우리라, 그들의 씨가 말리리라 우리 하나님이 선언하셨는데, 예, 출애굽기에서 선언하셨는데 다윗 시대에 많은 아말렉 사람들이 사망하고 이제 조금 남아있는 그런 흐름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 하만의 아말렉 족속의 후손이 이 하만도 그 씨가 말려지게 되어지는 예, 성경의 예언이, 출애굽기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악의 세력은, 마귀에게 속한 자들은 예, 지옥불에 던져지지만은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는, 믿고 의지하는 자는 마침내 천국의 잔치집에 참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이제 누리고 이 복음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파하는, 담대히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본문에 보면 이 부림일을 기념하라 그랬는데, 예, 부림일을 기념하는 이 예, 기쁨과 슬픔의 날을 기념, 기념하는 이스라엘의 교회의 승리를 기념하는 이 부림일. 그래서 이제 나아가서는 복음 시대는 이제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기념하라는 그것이 이제 성찬, 성찬식이 되어집니다. 성찬의 식을 행하라 말씀이, 그 성찬의 식을 행할 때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의 그 구원의 사건을, 구원의 사랑을 우리가 기념함으로 하는 날로 우리가 이제 계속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